자, 맞서보죠.
얼마만이니?
우리들에게 이깟 파도 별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다 함께 모인 게?
보자 너.
모든 결과들은 파우스트가 알아요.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저놈을 추적해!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제법 지쳤나 보. 감내해야 할 고통입니다. 감내해야 할 고통입니다.
저것들 상당히 즐거워 보이는데요.
이 정도는
뭔가 기운을 내게 하는 걸 먹었을지도 몰라요.
내가 시범을 보이지.
팔 하나 가져간다.
놀라운 명령이네요. 적을 완벽히 파악하고 있으신 거군요.
아름다운 것, 그렇지 않은 것.
좋아. 적들이 싫어하는 음식이 뭐였는지 정확히 간파했네.
성원들, 나를 보호해라. 총원 돌격!
찢어진 꽃같이 흐느적거리.
개체의 유효한 속성을 정확하게 간파했습니다.
감내해야 할 고통입니다.
제 예상만큼 관리자님의 능력이 우수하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 같아 다행이군요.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
다가오지 마라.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
아름다운 가시가 잔뜩 피어날 테니.
바람구멍을 내주지.
가까워진다.
아름다운 것,
이 목마름에서.
그렇지 않은 것.